갈산면 부기마을 발표자 김원용입니다. 어, 이장님이 하시기로 했는데 또 일이 있고, 또 총무님이 하시기로 했는데 또 일이 있고, 그 최선도 아니고 차선도 아니고 그 다음엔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나오게 됐습니다. 혹시 실수가 있더라도 넓은 아량으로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말, <clears throat> 소액사업 발표는 먼저 우리 마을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 이 사업이 왜 필요한가, 그 필요성과 배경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사업 내용, 또 만들고 나니까 어떤 효과가 있더라 하는 사업 효과, 이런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홍성군이 충청남도의 서쪽에서 북쪽으로 치우쳐져 있지요. 저희 마을은 홍성군에서 어, 갈산면은 이제 서쪽에 북쪽으로 치우쳐져 있고, 또 갈산면에서 또 서쪽으로 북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져 있습니다. 어, 마을의 그 모양은 어, 긴 자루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북쪽과 동쪽, 서쪽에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남쪽만 터져 있습니다. 어, 인구는 오십팔 가구에 백여덟 분이 거주하고 계시고요. 어, 이장은 열심히 일하는 젊, 젊은 김가호 씨입니다. 어, 우리 마을의 특징은 어, 약 사십여 년 동안 그 부기조경이라는 조경회사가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 그 조경수로 어, 갖고 놓은 꽃들이 아주 예쁜데 그 주종이 어, 벚나무와 동백나무입니다. 벚나무는 온 산에 어, 예, 분포되어 있고, 동백나무는 어, 그 길에 이렇게 그 꽃길처럼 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근래에는 또 뭐 칠자화라고 해서 새로운 수종이 예, 아주 예쁘게 예, 자라고 있습니다. 예, 그림에서 보듯이 어, 꽃이 아주 만발했는데, 저희 마을은 봄철에는 그 밭에 풀이 아주 무성합니다. 그 할머니들이 밭을 매지 않고 꽃만 쳐다보니까 밭이 그냥 풀이 무성하게 됐어요.
이 소액사업을 신청하게 된 배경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실내에서는 서로 대면하기가 어려웠지요. 그래서 실외에서 서로 주민들끼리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또 마을 어르신들이 저녁 식사 끝나면 꼭 마을을 한 바퀴 도십니다. 마을이 길어가지고 운동량이 꽤 됩니다. 중간에 쉴 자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또 필요하고, 그 다음에 주위에는 농경지가 많이 있습니다. 논도 있고 밭도 있고, 그래서 그 농사일을 하면서 잠깐 쉬거나 차물 먹을 장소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소액사업으로, 어, 소액사업을 신청하게 됐는데, 그 사업명을 어, 마을만들기 추진위원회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의논한 결과 어, 쉼터를 만들자. 그런데 그 이름을 도란도란 이야기 쉼터 이렇게 정했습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서 칠월까지 이렇게 그 기간에 만들었습니다. 어, 기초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파고라를 설치하고 피크닉 테이블도 갖다 놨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그 목재를 사다가 이제 그, 그 손질하는 과정입니다. 그 재단이라고 그러죠. 어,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그 부지를 고르고서 일단 레미콘으로 했는데, 레미콘을 갖다 놓고 밑에서 이제 작업하는 거는 주민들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 골격 공사도 용접이니 뭐 모든 거를 주민 몇 사람, 젊은 남자 몇 분이 했습니다. 이걸 막 꼭대기 그 용접을 하다 보면은 기압도 많이 받았어요. 이렇게 전부 들고서 서 있으면 그 동안에 이제 용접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피크닉 테이블은 이제 다른 데서 제작을 해가지고 옮겨놨고, 옮겨놓고서 이제 그 주 어, 테이블 옆에 이제 벤치도 만들었는데, 벤치에 그냥 목재 놔두니까 좀 모양이 안 나요. 그래서 이제 그 토치램프라는 걸로 이제 태워가지고 어, 니스칠까지 몇 차례 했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은 완성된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고 보니까 몇 가지 이제 효과가 나타났어요. 마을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서 두런두런 이야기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그 다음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중간에 아이고 다리야 하고서 쉬십니다. 그 다음에 농사일 하시는 분들이 어, 막 땡볕에서 일하다가 아유 더워. 그러고서 거기에 이제 어, 저, 저 아이스박스 갖다 놓고서 거기 앉아서 이제 어, 음료수도 마시고, 또 지나가면 아이고 아, 아무개 할머니 아저씨 거기 저 아이스박스에서 하나 꺼내 잡수고 가세요. 이런 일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토요일 일요일이면은 이제 그 자손들이 이제 놀러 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뵈러 오죠. 그분들 그 손주, 아들, 며느리 이런 분들이 거기서 쉬고 놀 수 있는 장소가 됐습니다. 또 뭐 가끔 어디 가다가 비가 오면 그 속에 이제 비를 피할 수도 있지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마을에서 마을만들기 이제 일 단계 행사도 했어요. 그 다음에 소액 사업도 했어요. 이러다 보니까 마을 발전을 위해서 뭔가 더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내년부터는 충남형 마을 만들기에 도전을 해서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 마을을 지켜봐 주시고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기운을 북돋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